Hello. 여러분들이 이번 컴백 때 저의 메이크업을 조금 궁금해하시는 분들도 계실 것 같아가지고 이번에 제가 좀 변신을 했거든요.
안 궁금해요. 우와, 대박.
어떤 변신을 했냐면요. 여기 눈썹!
눈썹 펄.
우와, 신기하다.
보이시나요?
보여요?
우와, 예쁘다. 우와, 반짝거려.
보이죠? 짜자자자자자.
우와, 우와, 금갈치, 금갈치.
그리고 여기 언더 뭐야?
진짜 없어?
이거 뭐라 그래?
눈썹.
속눈썹. 언더 속눈썹을 붙였어요.
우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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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공작새, 공작새.
<laughs> 우와, 반응 봐. 그래서 이번에 되게 여러 가지 시도를 저한테 엄청 많이 했거든요. 헤어스타일도 앞머리 넘기고 생머리도 처음으로 해보고.
우와,
점도 살렸어요.
맞아요.
우와, 우와.
천재 역시. 점이 제가 원래 볼에 오른쪽에 있는데 이거를 원래 안 살렸었는데 요새는 좀 살리고 <laughs> 오히려 더 부각시키고 있거든요.
우와, 우와, 점이다. 우와, 살리고, 살리고.
그래서 굉장히 고혹적인 그런 분위기를 연출하려고 많이 노력을 했거든요.
우와, 고혹적이다. 우와, 빛나요, 언니.
저기 <laughs> 목소리 쉬셨어요. <laughs> 쉬셨어요. 그리고 이번에 좀 약간 가을가을한 메이크업을 많이 하는 편이에요.
아니, 겨울인데.
그쵸? 어떤 컬러 많이 써요?
좀 MLBB,
아, 진짜 제 끌어내요.
톤 다운된 MLBB 이런 컬러?
MLBB가 뭐예요?
그 말린 장미빛 이런 거.
그게 MLBB, MLBB래요, 여러분.
네.
자막에 꼭 넣어주세요. MLBB. <laughs> 전 잘 모르니까.
그러니까
<laughs> 그리고 펄을 봐봐요. 이거 되게 신기하실걸요? 이거 한번 보여주세요.
이렇게 발라서 눈썹 결 살려서 펄 발라주면 되거든요, 이거.
보이시나요? 이 컬러를 하루하루 의상마다 다르게, 네, 금색으로 이렇게 할 때도 있고 이렇게 은색으로 할 때도 있고요.
색깔을 바꾸고 있어요.
되게 굵은 펄 쓸 때도 있고 입자가 조금만, 이 펄도 되게 예뻐요. 이 펄을 쓰기도 합니다. 자, 여러분, Dazzling Shadow Liquid. Dazzling, 안 보여. 이거 우리 키몽지 쌤. Dazzling Shadow Liquid 제품을 쓰고 있어요.
하나, 다즐링, 다즐링.
그리고
골드.
이것은 삐아의 오로라.
삐아 오로라.
으르레.
우르르.
오루레.
말할 수 있어요.
삐아. 예쁘죠? 이거를 굉장히 잘 애용하고 있어요.
네.
그리고 립은 이거 잘 애용하지 않아요, 나?
맥 이거.
이거야?
이거 이거 이거.
이거야? 이게 베이스, 이거 두 개.
이거 두 개.
이게 두 개가 신상품이래요.
이게 베이스.
어떤 게 이게 베이스?
구하기 이게 베이스.
이거를 제가 베이스로 자주 사용하는 컬러예요. 굉장히 예쁘죠? 그리고 이것은 포인트로 주기에 굉장히 예쁜 컬러입니다. 이거 저희 메이크업 쌤이 해외 직구했대요. <laughs> 이걸 구하기 위해서. 이거 뚜껑은 바뀌어도 되지? 서로가?
네, 상관없어요.
덜덜덜. 뭐라고 하면 안 돼. 자, 이거 닫을 때 느낌이 쾌감이. 정말 좋아, 이거. 닫을 때 느낌이.
정말 좋아.
그리고 포인트가 또 뭐가 있을까? 이번에 의상도 약간 굉장히 고혹적인 그런 컬러를 많이 쓰잖아요. 골드? 일단 나온 것 중에 골드, 화이트, 트위드 스타일의 원피스, 그리고 트위드 스타일의 착장들이 너무 예뻤거든요, 저는. 그래서 그것도 뮤뱅 때 입었었어요. 그때도 굉장히 마음에 들었었어요. 그리고 여기 위에 왜 웃어?
왜?
<laughs> 왜 웃고 있냐고!
아, 왜 개인 방송 재밌어가지고.
그래, 그리고 좋아요와 구독은 사랑입니다.
구독 누를게요.
<laughs> 제가 요새 좀 유튜브 먹방 유튜브 많이 보고 있거든요. 나름님이
너 7시 좀 가야겠다.
<laughs> 이렇게 막 많이 하시고 좋아요 구독 많이 해주세요 이렇게 하는 거 많이 봤거든요. 부끄럽다. 나 얼굴 빨개졌어?
아니, 아니, 괜찮아.
그래? 어쨌든 여기 눈 위에 펄은 할 때도 있고 안 할 때도 있고 그래요. 오늘은 안 했어요. 깔끔하게 하기 위해.
눈 밑에만.
응. 포인트.
그리고 애교살도.
아, 맞다.
애교살
이것도 비법이에요.
이거
이것도 보여드릴게요.
이런 연한 펜슬로 이렇게 애교살 밑에 이렇게 살짝 그늘지게 그려주면 눈이 훨씬 입체적이고 그윽하게 살아 보여요, 이게.
그 자막으로 좀 써주실래요?
<laughs> 점점점.
점점점. 점점점.
점점.
아시겠죠? 자, 오늘의 포인트는 이 정도면은 된 것 같아요. 또 뭐가 있을까?
네. 아니?
이제 없지? 제가 이번에 되게 과감하게 여러 가지 많이 해보는 멤버 중에 한 명이어서 여러분들이 보시고 와, 저거 재밌겠다 하면은 많이 따라해보세요. 그러면 여기까지. 좋아요와 구독은 사랑입니다. <laughs> 이거 재밌다. 안녕.
추천 끝.
꾹.
뭐
네, 여러분, 이제 생방이 시작했어요. 생방이 시작했어요, 여러분. 이제 생방 무대를 들어가기 몇 분 안 남았는데요. 재밌게 하고 오겠습니다. 아까 카메라 리허설 때 가기 전에 진짜로 진심으로 <gasps> 역대급 너무 졸려가지고 놀랬어요. 걱정했어요. 어떻게 이렇게 졸릴 수가 있지? 해가지고 걱정을 했는데, 그래서 약간 그 알아요, 여러분? 뇌가 약간 정신이 좀 덜 깬 상태? 왜 그런지 모르겠는데 지금은 잠을 깨고 <laughs> 이제 생방송을 갈 겁니다. 여러분, 화이팅! 불을 켜 2주차인데 생방 무대는 처음이에요.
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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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매주 빨리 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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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끝.
수고하셨습니다.
스그링.
뻥뻥뻥 수고링 수고링. 끝! 안녕. 우리는 방금 생방송을 마치고 왔습니다. 여기 조명이가 좀 밝네? 어디가 예쁘게 나올까? 방금 생방송을 마치고 돌아왔고요. 다들 모니터하고 수정 보고 있어요. 숑! 모니터하는 소르빈의 모습. 만족하시나요?
조금, 여기를 봐야 돼요. 머리가 잘 넘어갔느냐.
아, 오케이, 오케이.
잘 넘어갔어요. 만족해요. 아, 여기면 됐어요. 만족해요.
됐어요?
아, 네. 항상 여기가 힘들었거든요.
오케이. 만족한 걸로요. 오늘 굉장히 수트 완전히 수트. 완전히.
아, 저 이렇게 봐야겠어요.
어떻게 해요? 아, 완전. <laughs> 어디 뭐 비상구예요, 지금?
교교하게.
마이크 어딨어요?
비상구 아니에요, 비상구? 네. <laughs> 내 레이스 때문에. 진 커튼 틈 사이로.
가려진 커튼 사이로.
굉장히. <laughs>
오늘 손에
여러분, 저와 함께 불을 켜보실까요? <laughs> 우와, 대박이야.
대박이다.
제가, 어머, 어머, 어머.
제가 오늘 이거 포인트를 꼈거든요. 근데 이제 카메라를 드니까 이렇게 필터가 씌워졌네? 자동 필터.
대박인데?
좀 약간 예뻐 보이는.
네.
안녕.
우리 불을 켜 2주차까지 다 돌았어요. 벌써.
와.
벌써 2주차예요? 시간이 너무 빨리 가는 것 같은데.
지금 막 인기가요 이제 끝났습니다, 여러분.
맞아요.
재밌게 보셨나요? 보셨나요? 오늘 의상은 어땠어요, 여러분? 예쁘죠?
예뻤어요.
두말하면 입 아프죠?
그래도 두 번 말하기. <laughs> 세 번 말하기. 세 번 말하기.
뽀뽀 말하기.
2주 동안 추운데 우리 보러 응원해줘서 진짜 너무 고맙고 진짜 사랑해요.
고마워. 저 이제 팬싸 가는데 또 만나요, 여러분. 꼭 만나자요. 이따 봐요. 밥 먹고 해요.
고마워요.
안녕.
안녕하세요. 네, 지금 인기가요 끝나고 용산 그 팬싸 왔습니다. 오!
와, 인기가 MC님이세요?
와. 이거 생방이에요? 시청자 라이브인가요?
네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와, 하트 눌려요. 와,
여러분 반가워요.
저희는 지금 여러분을 기다리고 있어요.
아, 이거 요즘 말투예요?
대기 중. 아니요.
인싸 말투예요.
아, 안녕하세요, 여러분.
안녕하세요.
여러분.
여러분.
핵인싸.
여러분.
하트 많이 눌러주세요.
기다리고 있어.
기다리고 있어.
기다리고 있어.
뭐 기다리면서 뭐 하고 있나요?
저는 색칠공주 중이에요.
아, 진짜요?
멍멍이 색칠하고 있어요. 귀엽죠?
우리 버디다.
버디.
이거 요크셔 아니에요, 요크셔?
맞아요, 요크셔예요.
근데 왜 이렇게 갑자기 표정이 안 좋아졌어요?
왜요?
우리 버디 싫어하죠?
버디랑 종류가 달라요.
요크셔예요.
요크셔요?
아니야?
아니, 너 버디.
<laughs> 아니야?
요크셔? 아니야?
대혼란. 지진.
이거 요크셔 같은데?
버디 요크셔였어?
여러분들의 의견을 올려주세요.
뭐야, 갑자기 무슨 의견을 올려줬는데.
아, 이거 생방송이잖아.
아, 맞다. 아, 여러분.
여러분들의 의견을 올려주세요.
댓글 올라오고 있어요.
에리나 표정 관리 안 하니 생방송인데?
댓글 올라와. 댓글 읽어주세요. 빨리 댓글 읽어주세요.
소연 너무 예뻐요. 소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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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소연 너무 예뻐요.
아유.
아, 고마워요, 여러분. 안 그러셔도 되는데.
아, 옆에 있던 진이 언니 가만히 있다 웃었어요. <laughs> 자기도 민망하니까 냅두시다.
성공! 웃음 포인트 성공! 아니라고? 아니라고? 확대하지 마라.
<laughs> 이렇게.
<laughs> 들켰다.
확대하지 마라.
들켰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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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그래서 지금 색감 공부 중이시구나.
아, 아니요, 아닌데요.
아니에요? <laughs>
<laughs> 아닌데요? <laughs> 확대하지 마요. 저기요, 솔빈 씨.
아니, 옆에 소연 언니 찍고 있거든요.
아.
<laughs> 되게 착각하신다.
와, 진짜 민망해. 와, 진짜 핵민망해.
<laughs>
와.
너무 착각하시는데요?
와, 쥐구멍 찾고 싶어, 진짜. 와.
<laughs>
저는 코 쉐딩을 하고 있어요. 굉장히 중요한 작업이에요, 여러분.
와, TMI다. 굉장히.
굉장히, 굉장히 중요한 작업이에요. 그리고 지금 또 뭘 해야 되냐면, 그리고 쉐딩이 여러분 얼마나 중요한 건데요.
그리고 저는 중요한 저 야, 잠깐 <laughs> 코빅에서 이렇게 말씀하시는 분 본 것 같은데.
아시죠, 모르시죠? 에? 아시죠, 모르시죠? 아, 뭐라는 거야, 나?
아시지 모르시죠?
아시죠?
이건 용산입니다, 여러분.
농사요?
지금 제 손이 농사손 같다고 지금 농사. 자격지심.
아, 진짜 웃겨.
자격지심. 두두두두. 노랗지 않아요.
언니 뮤뱅에서 대기실 인터뷰할 때 언니 손 보고 놀랬죠?
진짜 놀랐어요.
<laughs> 어렵다기보다 이 빠질 것 같아.
여러분, 저 사실 비밀이 있었어요.
이거
뭐요?
지금 방금 저희 가족 만나고 왔어요.
패드야, 이 패드?
이거 엄청 크지?
이거 뭐야, 그거 어플이 뭐야?
용산이 비밀인데 누가 있어요.
이거 색칠, 그거 캘리그라피가 아니라 그거 색칠하는 거.
그래서 가족들을 만나고 왔어요, 몰래.
누가 있는데요?
이거 이렇게 이런 어플 작잖아. 핸드폰으로도 할 수 있어.
저희 아버지 회사가 이쪽 주변이어서 그래서 저희 친언니 만났는데 언니가 저 짱구 다이어리 사줬어요.
이렇게 눈알이 빠졌어.
편지도 써줬어요.
와.
진예 짱구, 진예야 너랑 똑 닮은 짱구 다이어리야. 정말 너랑 나랑 눈썹은 짱구야, 그치?
네?
요즘 활동하느라 잠도 못 자고 많이 힘들지?
<laughs> 귀여워.
그래도 좀만 참고 이왕 하는 거 즐기자. 메리 크리스마스.
와, 진짜 자매들은 저렇게 하기 빠듯하구나.
<laughs> 올해 마무리 잘하고 내년도 행복하자. 너에게 행복한 26.
헐, 잠시만. NG, NG.
2015년이 되길. 언니 NG다. 또 행복했던 2018년이기를 사랑한다.
NG.
와, 훈훈.
정말.
이제 준비를 하러 가겠습니다.
아.
재밌었죠? 네! 저 너무 즐거웠어요. 다음에 또 올게요. 안녕, 솔빈캠.
요즘에 시리가 있잖아요. 우리는 이거를 뭐라고 부를까?
카메라? 이름? 카메라 이름 짓기? 안녕.
시리의 친구.
너의 이름은 라면이야.
라면 왜 라면이야?
라붐의 라와.
그러면 라라로 하자, 라라. 라떼 라면.
그래.
라떼 라면, 라라야.
라라야, 안녕.
안녕. 왜 라라라고 지었어요? 라떼 라면.
라떼 라면?
그래서 라면은 너무 음식이니까 라라야 하는 건 어때요? 그래서 노래할 때도.
라라야. 올라 올라라라라라. 올라 오에요.
라라야, 안녕.
뭐 했어? 그거.